부의 임양상훈 교수님이십니다. 자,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일동 차렷 경례.
한국의 사극 드라마를 시청하고 있는 등 여러분의 자녀들이 저희 서울 호서예술전문학교를 최선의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주제에 안 맞지만 그들의 그 시선으로 나는 부활의 리더가 저는 됐다고 생각합니다. 분들이 저한테 멘토라는 이름을 지어줘서
학생들과 그 부모님들이 생각을 좀 실천에 옮기는 게 가장 중요한 키가 아닌가 싶어요.
KBS 사랑의 리퀘스트 소피아 김편의 학생들의 데뷔 기회 및 실습의 기회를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모델 쪽을 꿈꾸지 않았고 체대 진학을 목표로 하고 있었습니다. 또 무엇을 해야 될지 막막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시 2차 대학교를 알아보던 중에 우리 학교를 알게 되었는데요.
축구를 해도 되는데 개그맨이 하고 싶어서 이제 부모님께 허락을 받으러 이제 저희 집이 강원도 태백이거든요. 저가 개그맨을 한다고 했을 때 너 웃겨? 너 뭐야? 너 웃기는 애야? 그래서 왜냐면은 축구를 하면서 계속 집에서는 안 있고 매일 합숙생활하면서
있을 거야 what about. 차라리 아까워 나의 시간과 돈이 이제 와서 하는 말이지만 솔직히.
떠나가는 남자가 무슨 말을 해?
You never let me down before. Did you know that you will always be?